자, 오늘은 이제 그 어제 안 써본 그 무기들을 좀 써볼 거예요. 일단 할 거는 헤비보우건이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어제와 다르게 어제 써본 무기는 그 뭐 거의 뭔가 라이트한 무기 위주였다면은 오늘은 약간 무거운 듯한 무기 위주로 가보자는 거지. 먼저 유튜브로. 좋았어. 적당히 챙기고 빠져. 여러분들 소리라던가 소리가 혹시 중복으로 들리신다던가 뭐 그런 건 없으시죠? 절로 빠져버리네. 저건 또 새롭구만. 그래서 좀 해보니까 확실히 이게 확실히 재밌는 포인트라던가 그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이게 몬헌 월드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더라고. 몬헌 월드라고 생각하면은 되게 좀 당황스러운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그 저 사람들은 왜 오답 많이야? 우선은 이 그 댕댕이의 유무가 되게 저는 많이 다르다. 이게 이거 하나만으로도 솔직히 뭐 다른 게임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정도면은 충분히 다른 그 맛이 있다. 그러니까 전략을 세울 때 어차피 1대1로 잡는 게 그 오직 목적인 그런 게임은 아니란 말이에요. 이게 몬스터헌터라는 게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약간은 다를 수 있다. 뭐 그럴 수도 있고. 하! 자, 일단은 원래 싸우는 방식부터 봅시다. 일단 1레벨 통상탄으로 싸우는 거는 요런 모습입니다. 근데 요런 일단 팀원들이 나왔으니까 차지가 된다. 이것도 솔직히 좀 쇼킹하긴 해. 차지가 된다 이렇게. 지금 보셨어요? 반격기인데 이게 라보에서나 볼 법한 반격기가 있다고 그러다가, 자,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, 운영의 방식이긴 하지만은 관통탄 같은 경우에는 마비잖아요 지금. 아, 마비 아니구나. 관통탄 같은 경우에는 굳이 모아서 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, 결국은 모아서 쏘면 데미지가 2배요. 3차지라면 데미지가 2배씩 들어간다.
두 배씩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, 하지만 그 두 배씩 들어가는 게 과연 의미가 있나 라는 거예요. 자, 봐봐요. 두 배씩 들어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한다면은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간다. 차라리 연사와 연속으로 쏘는 것과 연속으로 쏘지 않는 그 차이가 되게 크다. 그리고 이 그 특히나 이 벌레 운영 중에서 도망치는 운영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, 이 도망치는 운영이 생각보다 무기를 납부한다는 그 사실 자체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관통탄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많이 쏘는 게 데미지를 우겨넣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1레벨이니까 그렇잖아요. 1레벨은. 이게 2레벨이나 3레벨짜리를 간다고 생각해보면 이제 또 달라지. 지금 이 팀이 잘해요. 적절하게 지형지물을 이용하고 있다. 여튼간에 관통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쓰면은 되겠더라. 자, 이제부터 바뀌. 철각 같은 경우에는 모아 쏘는 게 나아. 이것도 차지가 되기 때문에 지금 기절치가 두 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내 생각에 만약에 기절치가 두 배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이거는 저걸 가야 돼. 근데 그게 아니라 기절치가 두 배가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데미지가 두 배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데미지를 많이 줄 것이냐, 아니 맞나요? 맞네요. 데미지를 많이 줄 것이냐 아니면 데미지가 아니라 기절치를 많이 줄 것이냐라는 그런 운영도 생긴다. 예, 두 배예요. 보여드릴게. 으아! 잘못 왔어. 지금 모아쏘기 모아 34 터지죠? 아, 오케이, 기절. 잠깐 있어봐. 그리고 이게 전격탄 약간 속사 느낌으로 와다다다 쓰는 게 그 관통탄이랑 그 화염초, 그러니까 그 속성초라던가 그런 것들을 같이 하면은 확실히 빠르거든요. 이렇게 코요에도 가드가 됩니다.
빨라지지 않을까요? 이제 만약에 그 모아쏘기를 위주로 하시는 그런 운영을 할 거면은 차지가 달린 헤보도 쓸 수 있을 것 같다. 차지가 있는 헤비보우건도 이제 메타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. 그리고 그건 있어. hitbox가 정교하지 않아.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 난 그래. 그러니까 약간 일장일단이 있는데 몬스터의 hitbox와 나의 hitbox가, 아이고 그래 왜 가냐. 나의 hitbox가 좀 달라요. 무슨 소리냐? 대충 때려도 맞는다. 하지만 몬스터가 대충 때려도 나도 맞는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회복이 일정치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, 아 이게 기똥차더라고. 반 정도 회복이 먼저 즉시 되고 그 다음에 회복이 그러니까 도트 힐이 이어져요. 그러니까 하시라고 하죠. Heal on time이 반이에요. 예전엔 heal on time이 100%였다면 지금은 heal on time이 반이다. 아니 솔직히 heal on time이 반인 거는 나는 그러니까 즉시 힐이, 야 몬헌의 즉시 힐이 어딨어? 어? 까놓고 즉시 힐이 되게 귀한 거였는데 이제 즉시 힐이 더 이상 귀하지 않다. Hi, 안녕하세요. 아니 스킬이, 아 근데 모든 캐릭터가 다 그걸 가지고 있다 보니까 스킬일 수 있는데 과연 그게 스킬일까? 그러니까 지금 분명 그러니까 월드라면 맞지 않을 공격들이, 그러니까 이렇게 대충 쏘는 게 다 맞아. 그러니까 머리를 겨냥하지 않아도 머리 부근까지만 가도 괜찮다. 생존이라든가 그런 부분들도 확실히 많이 좋아졌고요. 네, 맞아요. 이 반격기를 되게 즐겨 쓰게 되는 무기가 헤비보건이다. 이제부터는 진짜 되게 많이 많이 달라요.
만약에 근데 난 그 생각은 들었어. 헤비보우건이 이제 더 이상 저기를 안 쓴다. 가드를 안 쓴다. 가드를 안 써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가드 안 쓰고 오히려 공격적으로 좀 더 이어가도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. 왜냐면은 이전에 그 제너레이션즈, 그러니까 그 뭐였지? 제너레이션즈가 아니라 뭐라 그러냐 그거를. 그 X랑 그 크로스랑 더블 크로스 그것들 할 때 생각해보면은 그때도 사실은 가드라든가 그런 것들이 없었거든, 생각해보면. 근데 그때도 어떻게든 살아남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지금 월드처럼 이렇게 엄청나게 막 빡센 그런 거는 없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그건 있어요. 확실히 조이콘도 좋지만 조이콘으로 이런 액션 게임을 하기에는 확실히 손에 부담이 온다. 이게 제가 진짜 그 정말 별거 아닌 되게 귀엽게 생기기만 한 패드를 쓰는데도 이게 확실히 하늘과 땅 차이다. 뭐야? 네, 왔어요. 그리고 이거 있어. 기관총탄 있잖아요. 기관총탄이 빨라졌어, 이동 속도가. 좋은 것 같아요. 라이딩. 오케이. 이때 가는 거지. 이때 이럴 때 이동하는 거지, 이렇게. 내 생각에는 그래. 결국은 데미지를 우겨 넣을 것이냐 아니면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쓸 것이냐에 따라서 운영이 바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빨리 쓰는 게 장땡이라 적당히 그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? 라는 상황입니다. 지금 헤비보우건 같은 경우에는. 근데 무기들이 전체적으로 다 상향이 돼가지고 뭐가 나쁘고 좋고가 없어. 다 좋아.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, 이 그 라보레 그 탄종에 속성 관통탄이, 예전에는 속성탄이 무조건 관통이었는데 이제는 속성 관통탄이라는 걸 따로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따로 만들 수 있는 그걸 가지고 싸우는 것도 이제 좀 새로운 맛이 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단발 속성탄밖에 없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싸우는 건데, 만약에 그거에 대한 운영폭이 늘어난다 그러면 이제 내 생각에는 한 발 한 발 정확히 때리는 거랑 한 발 한 발 정확히 때리는 게 아닌 좀 되게 그 여러 대를 한 번에 우겨넣는 거랑, Hi 안녕하세요 다들, 그런 부분들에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다. 오히려 활이 그게 좀 멀어졌더라고. 그러니까 그 범위가 좀 멀어졌고, 원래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활이 범위가 좀 멀어졌고, 보호건류는 오히려 가까워졌어요. 좀 더 근접해서 싸워야지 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. 아프죠. 발악 공격. 좀 이따 활도 보여드릴게요. 나 근데 활은 못하겠더라. 아 근데 곡사가 이게 그 회복이 들어가서, 곡사가 회복이 들어가서 이제는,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버프가 들어가는 거면은 모르겠는데 회복 버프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더라. 그러니까 힐은 많이 들어가는데 데미지를 줘야 되는 클래스가 이제 약간 서포트 클래스로 바뀌었다. 아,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. 그러니까 자, 지금처럼 짤짤이 쓰는 거 데미지 차이 거의 2배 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건 진짜 취향인 것 같은 게, 3초 모아서 3배 세게, 세게, 세게 때릴 것인가? 여기는 빨리 잡았네. 3초 모아서 3배 빨리 때릴 것인가? 아니면은 정속도로 1배로 때릴 것인가?
大事に使うからね。
이제 그 차이가 많이 난다. 그리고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것 중에서 이거가 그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아, 공격이 오했다 라고 예상하자마자 쓰면은 그냥 거의 그 판정이 굉장히 지속이 오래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나씩 넘길 수 있다. 되게 안전하게 하나씩 넘길 수 있는 게 되게 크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그것도 있고
華麗に決めるわよ。
이것도 이게 이동기가 결국 생존기인데 이거 이동하는 게 그러니까 쓸모가 딱 있어요. 장전은 하고 몬스터가 멀리 날아갔는데 내가 무기를 넣기 힘든 시점이 있단 말이야. 그때 쓰는 거예요. 이게 회피를 하라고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진짜 포지셔닝을 잡으라고 한 거지 굳이 이걸로 회피를 한다? 가드가 있는데 회피를 할 이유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